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로라. 보좌에 앉으신 이가 이르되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찬송가 칠십구 장 부르십니다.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내 마음속에 그리워 볼 때 하늘의 별 울려 퍼지는 회서 주님의 권능 우주에 찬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숲속이나 험한 산 골짜기에서 지저귀는 저 새소리들과 고요하게 흐르는 시냇물은 주님의 솜씨 노래하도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우리의 치료자가 되시는 아버지 하나님, 오늘까지 생명을 보존하여 주시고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일깨워 주시사 이 시간도 새벽의 제단을 쌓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입을 열어 주님을 찬송하게 하시고 기도로 주님과 교통케 하셔사오니 주님께만 소망을 두며 살게 하시고 주님의 능력으로 성함을 힘입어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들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서 삼십삼 장 이십일 절로 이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에스겔서 삼십삼 장 이십일 절로 이십구 절의 말씀 봉독합니다.
우리가 사로잡힌 지 열두 해 열두째 해 열째 달 다섯째 날에 예루살렘에서부터 도망하여 온 자가 내게 나와 말하기를 그 성이 함락되었다 하였는데, 그 도망한 자가 내게로 나아오기 전날 저녁에 여호와의 손이 내게 임하여 내 입을 여시더니 다음 아침 그 사람이 내게 나올 그때에 내 입이 열리기로 내가 다시는 잠잠하지 아니하였노라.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이 이스라엘의 이 황폐한 땅에 거주하는 자들이 말하여 이르기를 아브라함은 오직 한 사람이라도 이 땅을 기업으로 얻었나니 우리가 많은즉 더욱 이 땅을 우리에게 기업으로 주신 것이 되느니라 하는도다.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고기를 피째 먹으며 너희 우상들에게 눈을 들며 피를 흘리니 그 땅이 너희의 기업이 될까 보냐. 너희가 칼을 믿어 가증한 일을 행하며 각기 이웃의 아내를 더럽히니 그 땅이 너희의 기업이 될까 보냐 하고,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황무지에 있는 자는 칼에 엎드려뜨리고 들에 있는 자는 들짐승에게 넘겨 먹히게 하고 산성과 굴에 있는 자는 전염병에 죽게 하리라. 내가 그 땅이 황무지와 공포의 대상이 되게 하고 그 권능의 교만을 그치게 하리니 이스라엘의 산들이 황폐하여 지나갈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그들의 행한 모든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그 땅을 황무지와 공포의 대상이 되게 하면 그때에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하라. 아멘. 예루살렘 함락 소식이 전해지자 바로 그 전날 밤 닫혔던 에스겔의 입이 다시 열리게 됩니다. 하나님은 살아남은 이들의 교만과 패악을 심판하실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말씀을 듣지 않는 이들에게 침묵하시고 오직 말씀을 응하게 하심으로 답하십니다.
패역한 백성이 에스겔의 말을 듣지 않을 때 하나님은 에스겔의 입을 닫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예루살렘 성을 함락시키신 후에야 다시 입을 열어주십니다. 지금 우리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스스로 점검해 봐야 합니다. 만일 우리도 선지자를 결박했던 패역한 이스라엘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감금시키고 자기 목소리만 높이려 한다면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경고하신 말씀을 이루심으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지금 어떤 어려움이 있습니까? 자기 생각을 버리고 말씀을 가까이 하는 가운데 주님의 뜻을 헤아려야 합니다. 하나님은 황폐한 땅에 거주하는 자들의 교만과 패역을 심판하십니다. 예루살렘 성이 함락된 후에도 그곳에 생존한 이들의 악행이 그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우상숭배와 제사법을 위반함으로 하나님을 향한 신의를 저버렸습니다. 그리고 힘과 폭력을 신봉하면서 무제한 피를 흘리고 이웃의 아내를 욕보이는 가증한 일을 행한 것입니다. 그러면서도 이 땅이 그들의 기업이 될 것이라고 여겼습니다. 혹독한 심판의 자리에서조차 그들은 여전히 교만하고 패악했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의 최종 심판을 이제 받게 됩니다. 이스라엘의 패망사를 지켜보는 우리도 그들처럼 불의한 길을 걷고 있지는 않는지, 그러면서도 천국이 보장된 것처럼 오해하고 있지는 않는지 우리 자신을 성찰해 봐야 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들어야 할 말씀이 아니라 듣고 싶은 말을 구했습니다. 욕심을 버리지 못한 채 한번 드러나 보자 하는 마음으로 에스겔을 찾아왔습니다. 그들은 선지자가 부를 사랑의 노래를 기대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들은 말씀 앞에 한낱 구경꾼일 뿐이었습니다. 말씀을 실천해야 할 하나님의 백성이 이익을 저울질하면서 입맛에 맞는 말씀을 고른 것입니다.
겸손히 듣지 않고 그대로 행할 마음도 없는 백성에게 하나님은 경고의 말씀을 이루심으로 이제 그들을 벌하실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대하는 우리의 태도는 어떠합니까? 입술로는 오직 말씀이라고 외치면서 정작 마음에는 다른 동기로 말씀을 대하지는 않습니까? 오늘도 말씀 앞에서 관객이 아니라 듣고 실천하는 삶을 살아가는 복 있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구원의 말씀을 저희에게 허락해 주시고 그 말씀을 따라 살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신 말씀을 통해 주님의 뜻을 깨달아 그 말씀을 듣고 실천하며 살아가는 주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칠십육 장 부르십니다.
아버지여 이 죄인을 용납하여 주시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원하여 주소서. 아버지를 떠나 산지 벌써 오래되었고 험한 길에 고난 몸이 이제 돌아옵니다.
전에 하던 헛된 일을 애통하게 여기고 겸손하게 엎드려서 용서하심 빕니다. 은혜 감당 못하오나 회개하는 영혼과 나의 약한 육신까지 강해드립니다.
옵니다.
이제 합심해서 중보기도 합니다. 오늘은 교회 아내 여덟 공동체와 각 기관, 그리고 교회를 통해 귀한 직분과 사명을 받은 일꾼들 위해서 기도합니다. 의로우신 하나님께 모든 판단과 결과를 맡기며 살아가는 우리의 자녀들 되어지도록 또 기도하십니다. 안전과 소망은 오직 하나님 한 분께 달려 있음을 기억하는 이 땅의 교회들 되어지도록 기도합니다. 계속되는 질병 주께서 속히 종식시켜 주시고 고통받고 있는 수많은 나라와 민족을 구원해 주시며 우리가 살고 있는 미국 땅 치유해 주시고 회복하여 주시기를 위해 기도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모든 죄의 유혹과 위험에서 건져주시고 지켜주시기를 이 시간 합심해서 중보기도 하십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동 감화심과 교통하심이 말씀을 듣고 실천하며 살아가기 원하는 온 성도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